여자는 무조건 천천히입니다. 밥 먹을 때도 천천히, 스킨십 할 때도 천천히, 할 때도 천천히. 어디 마라톤 대회 나가는 것도 아니고. 자, 오늘도 멘헤라 1급 감별사인 김유카짱이 왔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. 여러분이 뭘 좋아하는지.
일본 여자 그만 갈구고 만나는 법이나 알려줘라.
오케이. 하지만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이젠 여러분 차례입니다. 아플 수도 있습니다. 절 원망하지 마세요. 바로 갑니다. 먼저 첫 번째, 처음 만났는데 一緒にお酒飲みに行く 금지. 왜 처음 만났는데 술을 같이 마시러 가자고 하세요? 술은 비밀스러운 비즈니스, 바람, 온갖 비밀 얘기는 술자리에서 일어나요. 그만큼 사람이 누군가와 술을 마시는 건 친하다는 의미입니다. 너무 발라요. 여자가 먼저 술 마시러 가자 하면 모르겠는데 여러분이 상대 여성을 가볍게 생각하든 아니든 상관없이 안 좋게 보일 가능성이 높아요. 처음에는 낮에 카페에서 보세요. 이 여자를 가볍게 만나고 싶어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같이 놀다가 그때 저녁까지 같이 있다가 마시러 가는 거 완전 오케이입니다. 두 번째, 일본인인 걸 잊어버리기입니다. 한일 관련 여자 진짜 저도 많이 봤는데 이걸 말한 사람이 없더라고요. 상대를 대할 때 일본인이 아니라고 생각해주세요. 뭔 말인가 싶죠? 아주 아주 간단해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, 일본인은 분명 이럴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이미지가 있잖아요. 이걸 그냥 다 버리세요. 오히려 역효과입니다. 보세요. 상대는 높은 확률로 한국 문화 좋아하고 한국어를 잘 할 것이며 한국에 대한 이해도가 높을 겁니다. 그럼 평상시에 듣는 질문이 어떨까요? 유학 오신 적 있으세요? 어? 한국 왜 좋아하세요? 오, 한국어 진짜 잘하신다. 처음엔 좋겠지만 이런 질문만 계속 계속 받으면 질립니다. 다른 사람이 안 할 만한 질문을 해보세요.
외국인이니까 이런 걸 물으면 실례겠지?
이런 거 괜히 생각을 하시면 재밌게 대화하기가 어려워집니다. 그냥 친구 대하듯이 이야기를 해보세요. 친해지기 훨씬 더 쉬워요. 만약에 진짜 신뢰되는 질문을 해버렸다면 그때 사과하면 되죠. 진짜 눈치 없는 질문 아닌 이상 다들 재밌게 웃어줘요. 그리고 세 번째, 스킨십 천천히 하기입니다. 하, 진짜 이것도 좀 제발 제가 맨날 말하잖아요. 천천히 천천히. 여자는 무조건 천천히입니다. 밥 먹을 때도 천천히, 스킨십 할 때도 천천히, 할 때도 천천히. 어디 마라톤 대회 나가는 것도 아니고 하지 말라고도 안 했어요. 그래, 첫날에 만났는데 분위기 좋아서 손까지는 잡을 수 있어. 근데 그거 이상은 너무 발라요. 일본 여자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보수적이에요. 제 주변 일본인 지인한테 물어봐도 여러분 너무 빠릅니다. 오늘 하루만 볼 것도 아니고 길게 보자고요.
저한테 하도 DM이나 댓글로 좋아한다고 하는 사람이 많아서 좀 세게 말했는데 이 정도면 다 사라졌겠죠? 아무튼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데 見た目が良くて越したことはないけど 여자는 정결감 좋은 사람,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고 재밌는 사람이 제일 인기가 많아요. 여러분도 느끼지 않으세요? 어느 집단을 가도 다 그러잖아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연애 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. 여러분, 근데 저 지금 너무 긴 머리잖아요. 제가 머리 완전 여기까지 단발? 진짜 완전 단발머리 하고 싶은데 어때요? 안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물어봐놓고. <laughs> 근데 너무 별론데? 이렇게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. 안녕.